이거 안 했으면 안
망구랑의 로스트아크 일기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아, 저는 숙제를 굉장히 싫어하거든요, 제가. 숙제를 되게 안 좋아해. <laughs> 그리고 뭐 수집하는 것도 안 좋아해요. 뭐 퀘스트도 안 좋아해. 뭘 좋아하냐면 그냥 저 패는 걸 좋아해요. <laughs> 그래서 접었었는데 <laughs> 약간 RPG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퀘스트가 따로 있어요. 그러니까 캐릭 육성하고 이런 걸 좋아하는데 싫어하는 퀘스트랑 좋아하는 퀘스트가 있어. 근데 이제 로아로 치면은 호감도 퀘스트 같은 거 알아요? 그런 거를 되게 안 좋아해. 뭔지 알죠? 그런 거 빼고는 괜찮지 않을까? <laughs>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진짜 RPG 게임인데 하는 게 없네? <laughs> 그리고 제가 늘 그렇지만 캐릭터를 최소한으로 키우고 헤딩하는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. 이것도 방송하면서 많이 고친 거야. 원래 더 육성을 안 하는 타입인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 퀘스트랑 이런 거 하는 걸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무기부터 강화합시다. 원투 성공! 돈 아끼지 마. 단조. 미쳤노? 하나밖에 없는데 그것도 1450원 실화야? 와, 이 실화예요? <laughs> 이거 어디서 얻어요? 야금술 단조 어디서 얻어? 미친 거 아니야? 아, 가격도 미쳤는데 저게 딱 하나 나온 게 더 미쳤는데?
만골이 얼마나 대단한지 느껴지시나요?
<laughs> 아, 기다리라고! 안 돼! 잠깐만! <laughs> 아, 이거 빛강선 씨 사진을 내가 안 띄웠구나. 안 돼! 아, 진짜! 아, 나 무기에서 이렇게 터지면 어떡해! <laughs> 야, 깡소리 맞춰야 돼, 이거 잠깐만. <laughs> 안 된다고, 잠깐만. 강화하는 데에서 오른쪽 살짝 가면 어빌스톤 세공하다가 <laughs> 미쳤냐고. 민간 신앙이 도대체 몇 개인 거예요? 근본은 또른 남부라고? <laughs> 어빌리티 세공사가 말해주는 거 있잖아. 채널 옮겼다 오면요. 삶의 질이 뭐시기 나오면은 강화 잘 붙는다며.
삶의 질을 높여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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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어빌리티 세공사가 나의 삶의 질을 높여주셨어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가자. 아, 높여준다며! 높여준다 그랬잖아. 모코코 삶의 질 높여달라고. 이런 씨.
아, 여기서 던전 돌아서 먹는 거예요?
여기서 잠깐, 비탄의 섬이란 모코코들이 해야 하는 내실 중 하나로 꼭 들려야 하는 섬이다. 이곳에서는 전설 악도름과 전설각인서 선택상자 그리고 오르페우스의 별 얻을 수 있어. 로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많은 모코코들이 오는 곳이다.
나 누가 파티 맺었어. 어머, 친구가 생겼어. <laughs> 와, 나 친구 생겼어. <laughs> 어, 친구야, 나 끝났는데 너 아직 안 끝났니? 얘 좀 도와주고 가자. 아닌가? 이 친구도 끝났는데 나 도와주고 <laughs> 있는 건가? 사실 둘 다 끝났는데 파티 못 끝내고 강제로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이거 물어보자 이거. 님 얼마나 남으셨어요? 대답이 없지? 끝났어요. 아, 얘도 끝났네. 서로 눈치 게임하고 있었네. <laughs> 야, 이거 내가 봤을 때 서로 아, 쟤 안 끝났나 하고 <laughs> 기다리고 있었네. 와, 나 안 물어봤으면 이거 진짜 한무 사냥이었다. 와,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오케이! 여기서 별만 뜨길 바라면 되는 거예요? 로아는 살짝 광기 어린 걸 좋아하는 것 같아. <laughs> 악당들이 살짝 미쳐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저기 이게 누구냐? 세토도 그렇고 군단장 이름도 어떻게 광기 군단장이냐고. 나이스! 우리 이제 <laughs> 저거 돌러 가자. 같이 도전어비스 가실 모코코분들한테 알려드리는데 제가 어제 공략을 한 번씩 봤는데 어려운 공략이 없었거든요? 이때 때리면 안 된다 정도? 이때 피해야 된다 뭐 정도? 어려운 기믹이 없었어. 이거 안 하면 다 죽어 막 이런 게 없었어. 우리 도전 스팟 가봅시다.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진짜 쉬웠거든요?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쉬웠어. 가십시다. 아, 디트 개멋있어. 패턴 안 피하고 맞딜하는 디트 개멋있어. 이래도 디트가 꼬졌냐고. 이거 돌아야 돼. 빨간 선 맞춰서 돌아야 돼. 나가면 안 돼, 투수. 응? 아, 튕겨나오는데? <laughs> 아, 근데, 아, 내가 이거를 말 늦게 해줬구나. <laughs> 이거, 저거 맞춰서 돌아야 돼요. 아, 강의는 해줬는데. 아, 개웃기네. 이거 좀 있으면 그거 아니야? 오케이, 궁 쓰자. 아, 뭐야. 궁 데미지가 왜 이거밖에 안 돼? 어디야? 아, 왜 걷었어? 아, 내 마우스가 저쪽이었구나. 이거는 이렇게 머리에 표식이 생기면은, 아, 표식이 안 생겨도인가? 하여간 이렇게, 아!
공략에서 이러면 안 나왔단 말이야. 한 번만 더 가봅시다. 봐봐, 레이저는 돌돌돌 옆으로 돌아가고, 그 다음에 머리 위에 표식 생길 때는 겉에 빼다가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돌돌돌 피하면 돼요. 쉽지? 어? 아, 이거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. <laughs> 나 안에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. 미안해. 자, 하나 더 추가. 안에 들어가면 안 될 때가 있어. 밖에서 피해야 될 때가 있어요. 아, 나 포스 한번 맞추고 싶은데. 안 돼! 아, 맨날 내 것만 안 맞아주냐고, 왜? 어떻게 해, 나 이거 시작하고 포스 한 번도 못 맞았어. <laughs> 아, 근데 내 거 궁 데미지 너무 어려워. 아, 조졌어. 나 갈 데가 없어. <laughs> 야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진짜 나 갈 데 없었단 말이야. 아! 아, 진짜! 와, 씨. 조질 뻔했다. 어떻게 살았노? 네, 저는 제가 방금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거든요. 야, 인디어! 인디어! <laughs> 잠깐만! 인디어, 인디어! 인디어 페이! 살았다. <laughs> 와, 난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워. 아, 진짜! 이게 제일 어렵다고, 미친! <laughs> 아, 저는 진짜 바깥쪽이 더 어렵고, 더 쉽고 이게 더 어려워요. 아, 여기 패턴이 있어요? 나 몰라. 아, 이거 그거잖아. 그 가운데 빨간 원 생기면은 때리면 안 되는 거. 아, 구슬 먹는 거야. 아, 그거네. 맞아, 맞아. 그거 다른 보스인가 보다. <laughs> 1번, 1번. 자, 들어봐요. Listen, listen, attention. 들어봐요. 보스가 만약에 구슬을 내뿜어. 노랑이랑 빨강이래. 그러면 노랑이를 먹어요. 노랑이 3개를 먹으면은 밑에 이런 게 생겨요. 이런 뭐 장판이 생기는데 그걸로 빨간색 구슬 이렇게 막 보비면은 걔가 사라져. 걔를 다 제거를 하는 거야. 그래서 여기에 시간을 정해서 가야 돼요. 그래서 본인 시간에 맞는 곳에 빨간 구슬을 다 지우면 되거든요. 근데 얘가 그 보스인지는 모르겠어. 미안. <laughs> 그 보스인지는 모르겠어. 맞으면 맞는 거고 틀리면 죽는 거고 뭐. 요건가 봐. 요건가 봐. 나 몇 시였지? 하나. 아, 왜 못 먹냐? 둘, 셋. 미안해.
하나, 둘, 셋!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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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응? 아, 이거. 이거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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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. 근데 하나 들어갔다. 미안, 미안. 에이, 이거 왜 안 됐어? <laughs> 됐어. 우리 된 거 같지 않아요? <laughs> 됐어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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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예! 근데 내 명중률은 안 됐는데? <laughs> 거봐, 내가 쉽다 했잖아. 짜자자자자자. 우리 몇 초 안 했어. <laughs> 우리 몇 초 안 했다고.